젊은 사람은 그래도 하노이에 있어야지.
여기 와서 여자친구 사귄 적은 있나요?
좀 부정으로 가득 차 있는데 무슨 <laughs> 소리를
안녕하세요. 지금 빈푹 현장에 왔습니다.
아?
빈푹에서 2년째 외국인 노동자 노예를 하고 있는 신원 밝히지 않을게요. 친구의 빈푹 라이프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회사의 주변에 카페가 없어서 이렇게 스티로폼 책상에 이렇게 하고 있어요.
마크 다 나오는 거 아니야?
막 좀 더 가려.
<laughs> 그러니까.
좋아, 그렇게. 자, 한잔 하세요.
네.
막 차 안에 개미 있어, 개미.
개미 먹는 게 여기서 맨날.
아,
단백질이요.
간단하게 소개 좀 해줘, 빈푹 라이프에 대해서.
여기는 하노이 북쪽 지역에 있는 빈푹이라는 지역이고요. 여기는 그 빈푹의 카이꽝 공단이라고 합니다. 여기 kmove 통해서 베트남 와서 지금 온 지는 2년 됐어요. 지금 2년째 열심히 살아가고 있는 외국인 노동자입니다. 지금 다들 뭐 그러겠지만 2년째 되면 이런저런 생각을 하거든요. 계속 여기 있을 것인지 한국으로 갈 것인지 그에 대해 많이 결정을 할 텐데 지금 주변에도 그렇고 다 고민하는 것 같아요.
그렇지, 결정해야지, 그때는.
지금 요번에 타이밍 못 잡으면 <laughs> 돌아가기 힘들 수도 있겠다 이런 생각도 들고, 뭐 29입니다.
이제 올해 몇 살이야? 이제 30살 되는 거지.
30이지.
그래서 더 그런 걱정이 좀 있긴 하지.
예.
보통 빈푹에서 뭐해? 퇴근하고 하면?
퇴근 시간이 늦다 보니까 끝나면은 그냥 가볍게 사람들이랑 맥주 먹고 이런저런 이야기 하거나 아니면 집에 가서 그냥 영화 보고 자고 그게 답니다.
어떤 업무 하고 있어?
지금 부서는 영업관리팀인데 거기서 뭐 주 업무는 그냥 자재 조달이랑 뭐 생산 관련 업무하고 있습니다.
베트남 2년 동안 있으니까 어때?
<laughs>
이제 끝? 여기서 처음 직장을 잡고 시작했으니까 기준이 여기로 잡혀버리면 좀
지금은 여기 있다 보니까 거의 한국에서 사회초년생 하는 친구랑 어떻게 보면 느낌이 많이 다르지 않을까 싶지. 여기서는
한국 가면 뭐하게 그럼 이제? 돈은 많이 모았어?
돈은 못 모았죠. 여기가 생각보다 쓸 데가 많아요. 쓸 데가 그러니까 충동 구매를 많이 하고 여기 있으면 평일날 뭐 이거 사람마다 다르긴 한데 뭐 베트남에 있으면 뭐 쓸 데 없어서 뭐 많이 모을 거라 생각하는데 막상 뭐 평일날은 돈 쓰는 게 거의 없고 주말 되면은 한 많이 쓰지.
많이 쓰지, 주말 때.
주말에는 한
그러면 뭐 계획이 어떻게 돼? 이제 한국 가는 거야? 지금 회사에서 계속 있거나 하는 건 아닌가?
아니야, 일단 여기 이제 빈푹은 정리해야지. 빈푹은 솔직히 너무 이제 한 20대 마지막에 여기서 하기는 너무 힘들어. <laughs> 너무 너무 외로워 여기는. 진짜 힘든 게 그냥 막 카톡방, 단톡방들 있잖아. 그러면 막 다른 사람들 이렇게 평일날도 막 모여서 만나고 이러는데 여기는 게 힘들잖아.
커뮤니티도 좁고 여기는 뭐
커뮤니티 좁고 젊은 사람들도 없고. 여기서 베트남에서 일해서 한국에 가장 스펙이 될 만한 업종이 뭐가 있을까요?
제조업은 내가 볼 때 이과 나온 애들 아니고서는 별로일 것 같아. 한번 인사총무 이런 건 어디든 할 수 있지 않아? 인사총무 차라리 괜찮았던 것 같아. 여기 와서 여자친구 사귄 적은 있나요?
아무 없습니다. 안 사귄 줄 알았는데 못 사귀는 것 같아요. <laughs> 그냥 좀 어떻게 만나야 될지 모르겠어요.
좀 긍정적인 얘기 좀 해줘 그래도.
긍정적인 얘기? 지금 부정으로 가득 차 있는데 무슨 <laughs> 부정적인 지금 굉장히 화나 있어 지금.
아, 베트남 왔어. 연수과정 끝날 때야 이제.
그러면은 나는 직장 무조건 하노이로 잡을 것 같아.
하노이 안에 있는 직장?
하노이 안에 있는 직장.
돈은 상관없고?
돈은 좀 적더라도 뭐, 그건 뭐 돈은 그렇게 뭐 돈 모으려고 돈 모아야겠다 뭐 이런 걸로 왔으면은 뭐 이런 오지에 있으면서 좀 모으는 것도 괜찮은데 그런 게 아니면 젊은 사람은 그래도 하노이 있어야지.
야, 너 이런 얘기 할 거면 얼굴 나도 하나도 상관없을 것 같은데. <laughs>